나이 들수록 곁에 두면 안 되는 사람 일곱 가지 유형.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항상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만나면 기운 빠지고 좋은 일도 깎아내리죠. 나이 들수록 에너지는 빼앗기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 받기만 하는 사람. 도움이 필요할 땐 찾고 평소엔 연락조차 없죠. 일방적 관계는 결국 마음의 상처만 남습니다. 세 번째, 늘 돈 얘기만 하는 사람. 빌려달라, 투자해봐라, 보증 서달라. 돈이 얽히면 인연도 끝납니다. 명심하세요. 네 번째, 남의 불행을 즐기는 사람. 뒷담화, 비교, 시기나 질투로 관계 유지를 하죠. 그 관계는 어느 날 내 이야기가 주제가 됩니다. 다섯 번째, 불평불만에 감정적인 사람. 화를 내며 감정을 조종하고 죄책감 들게 만들죠. 나이 들어서 마음이 편해야 오래 삽니다. 여섯 번째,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 행동과 말이 일관되지 않죠. 신뢰는 작은 약속부터 사라집니다. 일곱 번째, 내 삶을 통제하려는 사람. 입맛, 취미, 인간관계까지 간섭하고 지시하죠. 내 인생의 운전대는 내가 직접 잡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곁에 둘 사람 아니라면 거리 두는 용기가 건강을 지킵니다.